여러분 안녕하세요. 노블레스뷰 부산지사 커플매니저 권영아입니다. 초혼 연령이 점점 높아지면서 만혼이신 분들의 상담이 부쩍 늘어나고 있는데요. 어영부영하다 결혼이 늦은 것이 아니라 대부분 사회생활에 열중하다가 시기를 놓친 분들이 저를 찾으십니다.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를 때이다라는 말 들어보셨죠? 오늘은 30대 후반에서 40대까지 남녀의 결혼 노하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늦은 나이에 결혼을 생각하는 분들은 현실적으로 고민하고 합리적으로 생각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바로 연륜에서 나오는 힘이죠. 나이가 들수록 점점 지혜로워지는데요. 배우자에 대한 기준을 넓히는 분들이 많은 미팅의 기회가 많아집니다. 만날 수 있는 상대가 많다고 모두 결혼하는 것은 아니에요. 애프터가 되고 썸을 타고 연애로 이어져야 성혼할 수 있습니다. 먼저 남성분들은요, 여성에게 적극적으로 다가가야 합니다. 여자는 표현해야 하는데요. 그렇다고 너무 적극적인 모습은 부담스러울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첫 만남에 여성에게 호감이 생겨서 함께 식사하고 싶은데 무작정 식사하러 가시죠? 라고 말하면 여자는 부담을 느끼는데요. 차만 마시고 헤어지기 아쉬울 때는 이렇게 하세요. 식사 시간이 되었는데 제가 근처 맛집을 알고 있거든요. 함께 식사하시는 거 어떠세요? 이렇게 상대에게 선택권을 주는 제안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여성분들은 마음에 드는 남자에게 나에게 다가와도 된다는 의사를 전달해야 합니다. 여자가 적극적으로 표현해서 잘된 케이스 역시 아주 많이 있습니다. 20대 때를 생각하며 난 가만히 있어도 알아서 다가올 거라는 생각은 버려야 하는데요. 이제는 기다리고 있으면 떠나갑니다. 그리고 신비로움 없이 너무 확 다가가면 남성들은 매력을 느끼지 못하는데요. 그래서 적당히가 중요합니다. 상대방에게 여지를 주는 행동과 이야기를 적절한 포인트에 해야 되는데요. 예를 들어 누구시는 셔츠가 참 잘 어울려야 하는 직설적인 칭찬보다는 상대방이 셔츠를 입고 나온 날 저는요 셔츠가 잘 어울리는 사람이 좋더라고요 하며 넌지시 돌려 말하면 남자는 내가 셔츠를 입었는데 잘 어울린다는 말인가? 내가 좋다는 말인가? 하고 기대하며 다가오게 됩니다. 여자가 먼저 여지를 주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 그리고 30대 후반 40대 결혼하고자 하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상대에 대한 조건의 범위를 넓히고 성혼을 아주 많이 이루어주는 결혼정보회사를 선택하시면 내가 원하는 배우자를 만날 수 있습니다. 제가요, 저의 노하우로 좋은 인연을 꼭 만들어 드릴게요. 위에 저기 번호 보이시죠?
네, 연락주세요. 저 권영아였습니다.